아프리크, 아프리그 바둑 토너먼트 챔피언십 어, 결승전입니다. 이세독 구닥과 이착오 구닥. 네. 지난 세계 무덤 바둑 대항전에서 혈투를 벌인 두 선수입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어, 이번 경기도 세계 무덤 바둑 대항전 못지않게 굉장한 혈투인데요. 그렇습니다. 이세독 구닥 초반에 이착오 구닥에게 밀리면서 아, 여, 악몽에서 이착오 구닥에게 진 악몽에서 어, 여전히 좀 이겨내지 못했나 싶었더니만 중반 이후 거센 추격을 벌이면서 지금 어, 이착오 구닥에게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네. 어, 이세독 구닥 어, 이번에는 만약 역전한다면은 결코 이착오 구닥에게 그런 어이없는 실수를 하진 아, 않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일단 역전이 아직 안, 역전을 이뤄내지 못했기 때문에 만약 역전만 할 수 있다면 이세독 구닥 전 같은 실수는 어, 하지 않, 않을 수 있게 어, 만반의 만반 대비를 했을 것입니다. 네. 자, 이착오 구닥이 지금 십 연승, 어, 여기서 우승까지 한다면은 어, 벌써 세계대회를 세 번이나 접수하는 건데요. 그렇죠? 어, 하지만 이세독 구닥이 쉽게 세계대회에 그 세 번 우승을 어, 거머쥐기 할 정도로 그렇게 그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고, 이세독 구닥 비록 저번에 큰 충격스러운 실수를 했어도 어, 두 번 연속으로 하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자, 그러면 이착오 구닥 끈질기게 추격해오는 이세독 구닥을 맞아서 어, 역전을 절대 허용하지 않, 않고 있군요. 네. 어, 이세독 구닥이 정말 물고 늘어지고 있는데 이착오 구닥은 어, 그, 결코 그 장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아, 이세독 구닥 이창호 구닥에 많이 벼르고 있을 수도 있네요. 네, 그렇죠. 어, 하지만 이창호 구닥도 이세독 구닥이 저번보다 더 독하게 될 거를 알고 이창호 구닥도 이세독 구닥에 결코 방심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오 집 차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네. 드디어 사 집 차이로 좁혔습니다. 이세독 구닥 정말 어, 그 이차고 구닥에게 반드시 이기겠다는 집념이 대단하네요. 네. 어, 좀 어렵긴 한데요. 어, 그래도 이세독 구닥은 저기 이창호 구닥이 또 착오를 저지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다가 사실은 아무래도 그 중국 기사들이 좀 이창호 구닥을 많이 피곤하게 했거든요. 네, 그렇죠. 반면에 이세독 구닥은 음, 뭐 어, 이차고 구닥보다는 좀 더 어, 아 그렇지만은 어, 이차고 구닥이 이겼습니다. 음, 이차고 구닥이 우승을 했습니다. 음, 이차고 구닥 이렇게 해서 세계대회 삼 회 우승이라는 어, 음, 또다시 그 전성기 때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이세독 구닥 이번에도 이차고 구닥에 지면서 또다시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했네요. 그렇습니다. 어, 그래도 역시 이차고 구닥 최고 맞수답게 음, 이번에도 이차고 구닥을 이길 수 있을 기대를 했는데 아, 이번에도 아쉽게 졌네요. 네. 아, 이렇게 이제 이차고 구닥이 우승하면서 어, 세계 무덤바둑 대항전, 또 아, 프로그램 바둑리그, 또 아프리크 토너먼트 바둑 챔피언십 어, 이렇게 삼 회 우승이라는 지금 어, 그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차고 구닥. 네, 큰 활약을 하고 있고요. 네, 아날로그 선수들은 이번에도 또 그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지 못했지만은 또 중국 기사들 이번에 중국 선수들도 어, 결승에도 진출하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이번 대회가 그거 이번 대회에서는 부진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다음 대회에서 또 예, 아날로그 선수들이나 중국 선수들이 더 어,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어, 이세독 구닥과 이차고 구닥 결승전, 이차고 구닥 우승인데 어, 이차고 구닥이 저 목소리가 작아서 네, 인터뷰는 생략하고요. 네, 이렇게 결승전 이차고 우승으로 어, 막을 내렸습니다. 네, 경기 어, 아프리크 토너먼트 바둑 챔피언십 경기 여기서 끝내겠습니다.